뽀삐야, 목욕해야지. 우리 산책 많이 했지? 응. 우리 이제 목욕하러 가자. 알겠지? 자, 가자. 목욕하러. 목욕하러. 왜 버텨? 자, 목욕하러 갑시다. 갑시다. 아니, 앉지 말고. 목욕해야지. 어? 목욕해야지. 진드기가 안 생겨요. 자, 우리 뽀삐 목욕하자. 자, 들어가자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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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? 목욕하기 싫어? 그래도 목욕은 해야 돼요. 아이, 예쁘네. 왜 이렇게 예뻐? 누구 닮아서 이렇게 예뻐? 들어가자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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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, 안 돼. 씻어야지요. 버티는 것 봐. 들어가자. 들어가자. 야, 너 목욕해야 돼. 빨리 들어가. 들어가자. 들어가자. 쩌쩌쩌. 그래, 목욕하자.